네, 고맙습니다. 잘해주십시오.
자, 다음 레드카펫에 등장한 배우는 안효섭 씨입니다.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에서 현실이 되어버린 소설 속 세상에서 주인공 김독자 역을 맡았는데요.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네, 안정적인 연기력은 물론 화려한 액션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면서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아, 네, 예,
네. 우리 K-pop 데몬 헌터스의 진우 역 목소리 연기로도 또 활약을 해주셨죠.
그렇죠. 네,
글로벌적인 사랑을 받기도 했는데요.
네.
이 기세를 몰아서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지금 포즈를 취해주고 계시고요. 그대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와 뭐 볼하트 한 번만 또 부탁드려볼까요?
네.
예, 아우,
아니, 잘생긴 진우의 실제 버전을 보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예.
볼하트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볼하트.
자, 영화와 시리즈를 넘나들며 세계를 주목시킨 핫한 배우 안효섭 씨였습니다.
네. <laughs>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만나볼 배우는요. 이번에 등장한 분은 배우 안보현 씨입니다. 네, 그동안 이 안방극장을 통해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던 이 안보현 씨가 이번에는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로 스크린 전체까지 나섰는데요. 무해하고 순수한 청년 백수 길구 역을 맡아서 오늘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자, 안보현 씨는 이번 작품에서 그동안 보여주었던 강렬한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엉뚱하고 털털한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해서 외모적인 부분은 모두 내려놓고 눈빛과 말투까지 세심한 외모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 왼쪽, 네, 손인사와 함께 이 감춰지지 않는 외모, 미모 <laughs> 뽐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트.
네, 자.
자, 가운데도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 네, 포토월을 가득 또 채워주시는 또 안보현 씨입니다.
네. 가운데도 하트 안 해주시면 섭섭합니다.
<laughs> 네, 우측.
<laughs> 네, 이제 우측 보겠습니다.
아, 또 영화 속에서 굉장한 멍뭉미를 보여준 매력적인 길구의 안보현 씨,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계속 수상하시면서 아주 멋진 수상 소감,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감동적인. 오늘은 또 어떤 수상 소감을 준비하셨을지, 네.
네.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우 전여빈 씨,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레드카펫 이채민 배우가 등장했습니다.
네.
영화 폭군의 셰프를 통해서 보여준
그렇습니다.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임윤아 배우와도 로맨스 연기 그리고 찰떡 케미로도 주목을 받았었는데, 네, 오늘 정말 훤칠한 모습으로 시상을 해주러 오셨습니다.
네, 그렇죠. 이 레드카펫을 한순간에 런웨이로 만들어버리는 190의 기럭지.
그렇죠. <laughs>
압도적인 기럭지. 자,
우리 차세대 로코 주역 우리 배우 이채민 씨를 여러분께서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볼콕, 볼콕.
볼콕, 볼콕, 볼콕.
<laughs> 자, 볼콕.
<laughs>
아래에서 위까지 훑는데도 한참 걸리는 배우 이채민 씨입니다.
네. 오른쪽 보시고도 볼콕 한 번만.
예.
볼콕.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네, 다음 작품도 기대하도록 하고요. 오늘 시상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잘생긴 배우 다음에 또 잘생긴 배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배우.
너무
아, 그렇죠. 잘생긴 배우 다음에 또 잘생긴 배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배우 김재원 씨가 레드카펫에 등장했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드라마 옥시부인전, 중증외상센터, 은중간 상연 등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면서 대세 중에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신예 배우입니다. 오늘 시상자로 청룡영화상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우리 김재원 씨는 이 배우 되기 전에 모델로도 또 활동을 했었잖아요.
예.
역시 레드카펫에서 남다른 모습을, 남다른 자태를 뽐내고 계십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등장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여유롭게 레드카펫을 아주 누비고 계십니다.
<laughs> 즐기고 계세요. 네.
예.
아, 턴까지.
<laughs> 이 정도로 안방.
네. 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자, 포토월에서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올블랙으로 오늘 또 입고 오셨고요.
네, 시크하게 오늘 또 멋지게 입고 와주셨습니다.
예. 자, 가운데 중앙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네.
하트, 아, 좋습니다.
네.
아, 포토월 앞에서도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중앙도.
가운데, 예, 중앙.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곧 팬미팅도 또 앞두고 계시다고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리고 계세요.
맞아요. <laughs> 우리 한 바퀴 아까처럼 이렇게 턴도 한번 해주시고, 네.
아, 털 한번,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다른 또 수상자로 한번 만나뵐 수 있는 영광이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 아, 반갑습니다. 우리 청룡의 얼굴 두 MC 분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MC를 맡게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죠.
그래도 두 번째 와서 재원 씨랑도 좀 더 가까워져서 좀 더 편하게 무대에서 얘기 많이 들어서 지난해보다는 좀 덜 긴장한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 또 이어서 이렇게 함께 올해 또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그리고 아까 리허설을 했는데 확실히 한번 또 호흡을 맞춰서 그런지 너무 편하고 오늘 굉장히 또 즐겁게 이 시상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을 위해서 혹시 두 분 따로 연락을 좀 주고받으시거나 하셨나요?
선배님께서 네, 재훈 씨 벌써 1년이 지났어요.
네.
<laughs>
찬바람이 부니까 긴장이 되더라고요, 다시.
네.
올해도 작년보다 더 좋은 완벽한 호흡 기대하면서 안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두 MC 한지민, 이재훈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MC분들을 만나는 사이에 레드카펫에 배우 박진영 씨가 입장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가 또 있었죠. 미지의 서울.
앞에서
오늘은 하이파이브라는 영화로 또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영화 하이파이브에서 우연히 얻게 된 초능력으로 젊음을 되찾은 사이비 종교 교주 영춘 역을 맡아서 엄청난 또 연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손 인사와 함께 네, 포토 찍고 있고요.
네.
자,
사실 지금 이 모습은 미지의 서울에 어떤 나오는 그런 캐릭터 느낌인데 이 하이파이브에 나왔던 그 캐릭터 같은 인물이 맞는지 사실 조금 헷갈릴 정도로.
그렇죠. 예. <laughs> 네.
네.
자, 오른쪽도 잠깐 봐주시고.
네.